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내 생일보다 더 기쁜 날. 그 별을 보고 박사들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한 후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선물로 드렸다. 마태복음 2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숲속 마을에 생일 파티가 아주 아주 크게 열렸어요. 생일 파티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커다란 케이크랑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해야 해요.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요. 선물이 필요해요. 오늘 생일 파티를 위해서 여러 동물 친구들이 자신들이 가장 아끼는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네요. 어떤 선물을 준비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날쌘돌이 다람이는 가장 아끼는 아주 큰 도토리를 선물로 가지고 왔어요. 비둘기는 하늘을 날아다니다가 발견한 아주 예쁜 나뭇잎을 선물로 가지고 왔네요. 원숭이는 긴 팔로 생일 파티를 위한 멋진 피아노 연주를 선물로 준비했어요. 귀여운 곰은 맛있고 달콤한 벌꿀을 병에 가득 모아서 생일 선물로 가지고 왔어요. 이야, 우리 동물 친구들 각자가 최고의 생일을 준비해서 생일 파티를 시작하네요. 그런데 과연 누구의 생일 파티일까요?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생일 파티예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큰 별이 하늘에 떴어요. 그 별을 본 동방의 박사들도 동물 친구들처럼 아주 귀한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바로 황금과 몰약과 유향이었어요. 이 선물을 가지고 별을 따라가 보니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에 도착하였답니다. 아기 예수님은 말이 살고 있는 마구간 말 구유 안에 누워 계셨지요. 동방 박사들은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께 자신들의 가장 소중한 최고의 선물을 드리며 기뻐했답니다. 우리 동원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동방박사와 동물 친구들처럼 태어나실 아기 예수님께 우리가 생각한 최고의 선물을 기쁜 마음으로 드리며 사랑을 전하는 성탄절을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